안녕하세요. 소은이네 꽃굴의 박소은입니다. 오늘 드디어 도토리 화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음, 날씨가 되게 가을처럼 시원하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벌들이 비행하기가 약간 힘들겠지만 이 정도 비행은 또 벌들도 잘 하고 있습니다. 어, 밑에 있던 여섯 통을 옮기고 그리고 일곱 통 왕을 빼서 분봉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저희 집 벌통이 서른세 통이나 되었습니다. 음, 준비 작업한다고 며칠 동안 고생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이제 감자도 많이 올라오고 싹이 뭐 파, 마, 아, 파와 마늘은 슬렁슬렁 자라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감나무의 잎도 올라오고 옆 저쪽에 옆에 다 도토리 화분인데, 도토리 나무인데 이제 색깔이 이제 도토리를 화분이 되려고 하는 색깔입니다. 음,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너무 배가 고픕니다. 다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 안녕.